자, 그래서 어, 일단 이번 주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어, 일단 지금 실적에 대한 부분들, 어, 지금 뭐 기대감이 있다. 아, 그래서 타, 엠에스 같은 경우는 어, 지금 순이익에 대한 부분들, 어, 그래도 좀 올라와줬다. 어, 요런 포인트고요. 어, 테슬라 같은 경우는 가격을 내리고 이제는 좀 흑자로 좀 돌아설 것이다 라는 기대감. 그래서 그동안 지금 잘 안 팔리고 지금 쉽지 않았다 리콜에 대한 부분들, 어, 그리고 이제 트위터 때문에 지금 허리가 지금, 어, 휜다라는 거죠. 어, 그래서 지금 임대료도 못 내고 소송 걸릴 정도로 지금 쉽지가 않은데, 예, 오늘 또 보니까 유상증자를 한 삼 조 정도, 어, 조달을 하겠다, 어, 이런 이슈인데요. 어, 그래서 앞으로, 어, 지금 트위터가 얼마나, 어, 성공할 수 있을지 모두가, 어, 주목하고 있다. 어, 그래서 이제 쉽게 말해서 미래의 먹거리인 거죠. 어, 지금 여기 위챗처럼, 어, 우리 카카오처럼, 어, 이제 트위터는, 어, 세계 최대 지금, 어, 플랫폼이죠. 에스엔에스. 어, 그래서 이 이제 고객을 이제, 어, 돈 주고 사온 건데, 예, 여기에 이제 뭐 송금 기능이라든지 엔에프티, 메타버스, 뭐 트위터, 유튜브 같이 또 만들어 가지고 수익 창출할 수 있는 뭐 이런 것들, 어, 또 이제 예, 최근에 유행하고 있는 챗지피티, 예, 오픈 에이아이에서 만든 이제 이런 대목으로다가 앞으로 지금 뭐 별것을 다 하는, 어, 뭐 지금 복합 짬뽕 뭐 비슷하게 이걸 만들어내겠다, 어, 이런 대목인데요. 여기에 지금 흥행을 할지 안 할지는, 어, 지금 현재로서는, 어, 잘 모른다. 어, 근데 기대감은 높다. 어, 이런 대목이죠. 어, 그래서 테슬라를 많은 분들이 매수하고 있고요. 어, 그리고 트위터에 대한 기대감도 같이 가지고 있다. 어, 그리고 이제 스타링크에 대한 이슈가 크죠. 어, 그래서 인터넷 개통이 안 된, 어, 지금 도서 오지 같은 지역에서도 위성으로다가, 어, 돈만 내면은, 어, 인터넷을 이용할 수 있는, 에, 지금 요런 시대를 만들겠다라는 건데요. 어, 뭐 지금 뭐 분위기는 나쁘지는 않습니다. 어, 그래서 지금 뭐 된 것도 아니고 안 된 것도 아니고, 어, 이런 상황인데, 그만큼 지금 혁신적인 뭐가 꿈틀거리고 있다라고, 어, 볼 수 있겠죠. 어, 그래서 테슬라에 대한 매수가 이어지고 있고, 일단 전기차는 가격이 내려갔기 때문에, 예, 상당히 팔릴 것이다. 그러면 더 빠르게 확산이 될 것이다. 어, 전기차 충전소를 빨리 지어야 된다. 어, 이런 부분들. 그리고 이제 중국에서 전기차가 굉장히 또 치고 나가지 않습니까? 어, 그래서 중국 전기차에 대한 기대감, 어, 지금 굉장히 크고, 이제 문제는 인구인데, 예, 앞으로 인구 정책에 대한 부분을 어떻게 끌어갈 것인지, 예, 이런 이슈. 예.
그래서 온난화와 맞물려서 어, 상당히 질주를 어, 하려고 한다. 어, 지금도 많이 뭐 팔리고 있는 편이죠. 그리고 오늘 지금 출근길 어, 지금 폭설이 내리고 있다. 어, 지금 이런 대목인데요. 지금 중, 중부 지역만 십 센티미터가 어, 내렸다. 어, 이런 대목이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지금 재난문자 같은 거 날라오고 있지 않습니까? 어, 대중교통으로 출근을 하셔라. 아, 지금 요, 요런 포인트. 어, 그래서 앞으로 이 혹한의 추위, 온난화에 대한 부분들 너무나도 지금 우리 실생활에 들어와 있다. 이런 대목이고요. 그래서 지금 일단은 어, 뭐 전반적으로 어, 증시는 뭐 숨고르기 수준입니다. 아, 그래서 금리에 대한 부분들이 정리가 돼야 될 것이고, 또 이제 에, 인플레, 예, 지금 이제 소비자 물가지수라고 하죠. 씨피아이, 예, 이게 또 어떻게 나오는지, 예, 꺾일 것 같은데, 그래서 지금 뭐 연준에서도 어, 이제는 어, 뭐 내릴 때가 됐다. 그래서 하반기 때 내린다라는 이런 소리도 있어요. 어, 그래서 지금 뭐 연준에서 어, 연말에는 금리 영 점 오 퍼센트 내릴 듯, 예, 에릭 로버트슨 에스씨그룹 수석 전문 전략가, 어, 경기 침체 없는 물가 안정인 연착륙은 우리의 예상 시나리오가 아니다. 올해에도 경기 침체는 이어질 것이다. 어. 그래서 지금 인플레 둔화 추세를 보이자, 어, 골디락스, 어, 뜨겁지도 차갑지도 않은, 어, 지금, 어, 이제 이런 뜨뜻미지근한, 예, 이상적인 경제 상황 상태에 접어들 것이란 낙관론. 예. 그래서 지금 뭐 섣부른 기대에 선을 그었다. 어, 지금 <laughs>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예, 모른다는 얘기죠. 예. 그런데 뭐 일단은, 어, 분위기는 만들어 가고 있다. 어, 이런 대목입니다. 어, 그래서 글로벌적인 경기 침체에 대한 부분들을 어떻게 돌려놓을 것인지. 예. 그래서 지금 요게 중요하다라는 거고요. 어, 그리고 지금 초등교 이백 곳 밤 여덟 시까지 학생 돌봐요. 어, 인천, 대전, 경기, 경, 전남, 전북, 경북. 예. 삼월부터 늘봄학교 시범 운영. 어. 그래서 학부모들은 좋아하는데 애들이 불쌍하죠. 어, 아침 일곱 시에 가서 저녁 일곱 시까지 학교에만 있다. 어, 라는 부분인데, 지금 이제 부모들도 지치기 때문에 애들이 오면은, 어, 같이 밥 해주고, 어, 또 공부해주고 놀아주고 이런 못해요. 어, 그래서 참 안타깝죠. 어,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제 싫어서, 어, 이제 시골에 집 지어놓고, 어, 그래서 자연을 벗하면서 사는 사람들도 있어요. 어, 네. 귀농이라고 하죠. 귀농 귀촌에 대한 부분들. 예. 이런 증가의 돌봄의 질 저 우려도. 어, 그래서 돌봄의 질이 뭐 쉽지 않겠죠. 어, 애들하고 놀아주는 게 이제 보통 힘든 게 아니니까. 어.
그래서 육백억 지원, 어, 올해 다섯 개 시도교육청 시범 운영, 어, 그리고 앞으로 지금 뭐 인구수는 계속 줄어들고 학교도 문 닫는 데도 많고, 어, 그래서 저출산 지금 대책에 대한 부분들, 어, 시행을 하는데 이게 지금 얼마나, 어, 애들을 잘 키워줄지는 모르겠어요. 어, 그래서, 어, 지금 애를 낳는 것도 중요하지만 잘 키우는 것도 중요하겠죠. 어, 그래서 앞으로, 어, 지금 이에 대한 이슈를 어떻게 가져갈 것인지, 예, 누가 보면 현 교사들이 다 한 줄 알겠네. 예, 지금 이것만 맡아서 하는, 어, 지금 이제, 어, 특별반 교사가 또 따로 있죠. 어. 그래서 지금 선생도 엄마가 아빠니까 자기 자식 돌봐야지. 예, 그래서 지금 여기서 말하는 선생님들은, 어, 퇴근을 하고 방과 후 또 교사라는 게 있죠. 예, 그렇게, 네, 지금 돌봐줄 것이다. 아, 그런데 뭐 상당히 지금 가슴 아픈 대목이죠. 어, 그리고 이제 프랑스 같은 경우는 연금 개혁에 대한 이슈, 어, 요게 지금 굉장히 크다. 지금 유럽 내에서 가장 이제 근로 기간이 적은데, 예, 이거 지금 이 년 늘린다라고 하니까, 어, 지금 뭐, 어, 핏대 세우고, 어, 지금 저항을 하고 있어요. 이 투쟁에 대한 부분들. 그래서 프랑스도 참 끌어가기 힘들다라는 대목인데, 어, 사실 이제 육십 대에서 연금 나오면 너무 좋죠. 죽을 때까지 나오는데. 예, 그래서 그걸 바라고 이제 일을 열심히 한 건데, 앞으로 이제 고갈에 대한 부분들, 이제 우리의 미래다. 어, 우리도 지금 이제, 어, 내일 지금 국민연금에 대한, 어, 지금 추계치가 나온다라고 하는데, 앞으로 지금 이 연금을 어떻게 끌어갈 것인지가 관건이다. 어, 그래서 지금 노후가 준비가 안 되고, 어, 지금 이 추운 날에, 예, 폐지를 줍고 다니는 노인들이 그렇게 많다라는데, 그리고 밥 한 끼 먹으려고, 어, 저쪽 동대문 밥퍼, 어, 이런 데 가서 줄 서가지고 먹고 있는 사람들도 많이 있다라는 거죠. 어, 그래서 저출산과 고령화에 대한 부분들 상당 수준의 영향을 미치고 있다. 어, 지금 이런 대목이죠. 어, 그래서 국가적으로 경제, 예, 성장에 대한 부분들, 어, 지금 뭐, 어, 너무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어, 그래서 지금 뭐 여러 가지 개혁이 있지만 국회에 대한 부분들 일 안 해도, 어, 돌아가는 요건 아닌 것 같다. 어, 이런 대목이고요. 그래서 일단은 오늘도, 어, 기대감은 여전히 크다. 어, 그래서, 어, 일단 다시, 어, 양전했네요. 어, 다우산업하고 에스앤피 오백. 그럼 나스닥도 올라갈 가능성이 있겠죠. 그래서 오늘 뭐 여러 가지 이슈가 있는데, 예, 일단 삼성전자, 그리고 레인보우 로보틱스. 야, 지금 이거 어마어마합니다. 어, 지금 삼만 원에서, 어, 지금 세 배 튀었어요. 어, 지금 뭐, 어, 한 달 만인데, <laughs> 야, 지금 이런 겁니다. 어, 일조 육천억. 어, 그래서 일단은 퍼가 높다. 어, 하지만 지금 이제 에이아이에 대한, 예, 기대감이 크다. 어, 지금 이런 대목이고요.
그리고 HLB 예, 리보세라닙 글로벌 간암 임상 결과에 기대감 높다. 아, 그래서 전문지와 인터뷰, 어, 생존기간 획기적 개선매우 긍정적. 항서제약과 협업 통해 FDA 신약 허가 준비 예, 박차를 가하고 있다. 참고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